안녕하십니까. 더미래투자연구소 안봉국 팀장입니다. 자, 2024년 5월 2일 목요일 공개 주식 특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주에는 우주항공청을 얘기해드렸었는데, 그게 이제 <laughs> 녹화 편집이 안 돼갖고요. 그 내용들이 좀 그래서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은 어차피 우주항공청이 아직 좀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제가 이틀 전에 일찍이 페이스북에 올리긴 했어요. 예, 여러분 아시다시피 애플이 지금 매출이 계속 좀 감소하는 그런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참, 지금 뭐라 딱히 얘기는 할 수 없는데, 근데 애플에서는 지금 적극적으로 변화가 지금 나타나는 조짐이 보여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애플의 이제 사상 최초로 아이패드에 이제 아몰레드, OLED를 이제 채택을 했어요. 이제 며칠 후에 이제 출시가 되는데, 그게 뭐 대수냐, 이 최초예요, 최초. 최초인데, 이 OLED를 채택했다는 것은 앞으로 아이패드뿐만 아니라 아이폰까지, 전략적인 이제 그 뭔가 디자인이라든가, 그게 지금 애플에 나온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뭐 디자인이라든가 기능이라든가 모든 측면의 그 조합을 갖기 위해서 그 아몰레드를 이제 채택했다는 그 이제 보도가 나왔어요. 이게 모르죠. 예, 뭐 근데 앞으로는 애플도 그 이제 폴더블 같은 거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OLED를 사용해야 하는 것이 맞죠. 맞고 이제 화질상, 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AI폰도 역시 출시하겠다고, 간접적으로는 계속 발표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어쨌든 뭐 OLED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 최강자다 보니까, 그동안 계속 공급도 해왔었고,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OLED를 좀 잘 볼 필요 있다. 예. 자, 중소형 아몰레드 같은 경우는 삼성D가 시장 범위가 가장 크죠. <laughs> 뭐 지금 보도에 의하면은 LG도 공급 할 거라고 이야기 나오고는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동안 계속 이야기가 부지런히 나온 바가 있었습니다. 제가 과거도 많이 말씀드렸었고. 근데 이거는 단순 테마가 아니에요. 여러분 단순히 투자하실 때 테마하고 그 시장의 그런 그 이제 가치주 이것을 이제 분별할 줄 아셔야 돼요. 그게 뭔 말이냐면 테마는 그러니까 공개된 소식들이 시장에 모두 뜨겁게 달아오르는데 당장 돈 되는 건 아니에요. 앞으로 기대감.
근데 아몰레드가 이제 아이패드에서 최초로 출시해서 채택했다는 것은 뭔 말입니까? 매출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렇더라면 시장 가치를 부과해 줄 수가 있는 테마에다가. 결론은 뭐냐면은 진정한 시장 가치를 가져서 주가가 한번 제대로 한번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은 그래요. 뭐니 뭐니 해도 실질적으로 매출을 보여줘야 돼요. 실질적으로. 그래야 그 이제 종목이 단단하게 장기로 많이 오를 수가 있는 그런 이제 기반이 된다는 거죠. 특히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 근데 여러분 지금 자세히 보시다시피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반도체 그게 뭐 실적 다 상당히 잘 나왔어요. 상당히 잘 나왔는데 조정받고 있죠. 잘 나왔는데 조정받고 있다. 근데 그 결론은 그거예요. 물론 신기술을 채택했다만 미래 비전을 더욱 더 이렇게 그 이제 어떤 식으로 AI로 이제 뭐 돈 벌 것이냐 이제 그걸 이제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아직 뚜렷한 방향이 없다는 것을 이제 강조하는 거예요. 지금은 좋지만은 미래는 그다지 뭐 예, 지금 그런 판단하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한번 조정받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미국 시장은 상당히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그 시장이 조정받으면은 사람들이 그 이제 하는 이야기 나름대로예요, 나름대로. 근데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AI 반도체들이 실적이 기반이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그게 실질적으로 기반이 되면서는 이제 실적이 계속 나오니까, 그걸 이제 우리는 물론 더 미래에 대해서 뭔가를 추구하고 싶다만, 그 사람들이 단기에 많이 오르니까 한 번씩 조정받고 가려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요. 제가 보기에는. 아직도 미국 시장이 바로 조정받는다는 것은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미국에 지금 대선도 있고 하니까 금융 리스크를 상당히 지금 긴장하게 시장을 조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옐런도 마찬가지고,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도 금리를 동결했죠. 어쨌든 시장 친화적인 그런 모습들이 계속 보여요. 그러니까 물론 참 좀 애매모호한데 특히 아마존 같은 경우는 실적이 상당히 잘 나왔어요. 그렇죠? 예, 너무나 잘 나와서 탈인데 좀 그네요. 예. 근데 어쨌든 AI 반도체는 어차피 앞으로 엔비디아가 계속 독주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빅테크 기업들이 이제 AI 반도체를 이제 연구 개발해서 이제 파운드리 한단 말이죠. 어느 시점 되면은. 그러니까 하반기 나온다는 소리도 이야기고 막 있고 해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막 1, 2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렇고, 근데 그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이제 규모의 경쟁이니까, 이거는 되죠. 그렇죠. 아마존은 지금 매출이 거의 다 AI 데이터 센터에서 지금 비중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것이 확실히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에도 대기업들 삼성뿐만 아니라 KT도 있고 그다음에 네이버도 있고 지금 데이터 센터를 확장하려고 계속 쥐락펴락하고 있죠. 근데 이게 미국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면 우리나라에도 이제 데이터 센터에 그에 관련 이제 그런 이제 뭐라 해야 될까, 태풍 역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시기가 언젠가 봐야 되겠죠. 만약에 확신한 기업이 있으면 미리미리 좀 선취해 두면은, 근데 이 데이터 센터도 마찬가지죠. 절대 변화하지 않는 거죠. 산업 추세가. 그러니까요. 근데 열풍을 100% 분단 장담은 못해요. 근데 시장 큰 추세는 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은, 아몰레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죠. 오랫동안 이제 시장에서 좀 소외됐다가 이제는 좀, 예, 좋은 기회가 주어진 듯 합니다. 더군데다가 지금 아몰레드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가 앞으로 하반기 되면 XR이 또 나와요. XR. 그 뭐 마이크로 OLED를 이제 채택을 한다는 거죠. XR 제품 나오면 더욱 재밌겠죠. 더군데다가 5월 달부터 또 뭐가 있냐면은 <clears throat> 이따가 제가 종목 얘기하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5월 달부터는 갤럭시 링, 이게 그 뭐야, 가락지. 지난번에 그 뭐 CES 2024에서 발표한 것처럼, 예, 이제 그게 이제 5월 달부터 양산이 들어가요. 처음에 50만 개 만든다 그러더구만요. 이게 그 이 모든 것이 아몰레드하고 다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연관성이 뭐가 있냐면은 기판이 있어요. 기판. OLED 이제 전문용도 그 결론을 말하면은 아몰레드에 들어가는 이제 전용 소재들이 이제 수혜를 받는다, 그죠? 어쨌든 뭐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도 좀 갤럭시 S24부터는 좀 판매량이 증가된 관계로 해서 여기도 좀 수혜 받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 채택 범위가 넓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서 이제 주목해서. 근데 이들 주가도 보면은 아직도 너무 싸요. 너무 싸니까 잠재적 성장이 많이 남아 있다는 것을 우리한테 기회 준 거죠. 실질적으로는 제가 지난번에도 몇 번 말씀드리면서 주가가 상당히 가다가 요즘 또 많이 조정받고 해요. 제가 이따가 또 종목 말씀드리면은 여러분 이거였었네 바로 생각나실 겁니다. 자, 이런 겁니다. 아몰레드 이제 장착해서 제품이 출시되게 되면 이제 아몰레드 전용 이제 PCB하고 PBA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PCB는 그냥 기판이에요. 기판을 만들면은 이제 그 PBA 회사, 그 PBA 기업들이 이제 가져가서 여기다 아몰레드 장착하는 칩을 딱 전자칩을 이제 구성해가지고 이제 메인보드를 만드는 거죠. 그게 PBA입니다. 예. 그래서 이 삼성하고 LG 전문적으로 납품하는 이런 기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실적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은데, 지금 모두 시장에서 모두 AI가 뭐 어쩌고 이쩌고 막 하니까 AI 생기니까 워낙 그 이제 뭐 전력이라든가 최근에 이게 막 너무 과열하다 보니 이게 다, 예, 메모리 돼가지고, 예, 주가가 전혀 힘을 못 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에 아이폰에서 최초로 이제 이게 출시가 되니까요. 상당히 기대가 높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거는 실적이 기반하면서 아이폰 이제 아이패드만 출하는 게 아니다 말이죠. 앞으로 이제 조만간 이제 또 그 뭡니까? 그 이제 아이폰까지, 아이패드에서 아이폰까지 이제 전부 다 이게 채택하면 이거는 앞으로 날아갈 가능성이 아주 높죠. 그러니까 매출 실적이 이제 승승장구할 수밖에 없죠. 더군다가 이제 5월달에 이제 갤럭시 링 이제 생산하는 소식이 전해지고, 그리고 또 이제 3분기 들어가면 또 XR 소리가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너무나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참, 이 주가 진짜 나중에 제대로 아몰레드 이게 그 애플 아몰레드 열풍 한번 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무시해서 그냥 단기 투자하면 여러분 진짜 용서 안 됩니다. 잘 보세요. 자, 처음에 기업은 제가 한국 컴퓨터를 말씀드리는데 이전에 이게 5,500원짜리에서 한번 설명한 바가 있죠. 그때 제가 이게 신고가니까 투자하신 분은 좀 오래 들고 있으라고 했는데 <laughs> 시장 계속 소외다 보니까 계속 눌려 들어왔었는데. 자, 이제 또 다시 투자해도 돼요. 다시 또 공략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 컴퓨터 보면은 자, 그 미래가 추정 안 되더라도 지금만 보더라도 2022년엔 1,050원의 주당순이익이 2023년이 얼마나 나오냐면은 1,350원 나왔어요. 주당순자는 9,300원이고 영업이익률이 6.4%, 부채가 22, 오른 배당을 300원 줬고요. 유동주식 비율이 45%입니다. 이게 OLED PBA를 생산하는 게 생산 비중이 65%고요. 그리고 또 어디를 납품하면은 그 삼성 TV 중에서 그 QD 있잖아요. QD 그 대형 패널 그거 하는 거. 거기에도 납품하고 있어요. 삼성 디스플레이 이제 통해 가지고. 그게 매출에 이제 대형 패널에는 매출이 한 22%. 그게 삼성 디스플레이 상당히 제일 수혜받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지금 이런 방향으로 이런 추세로 쭉 간다면은 이 기업 가치는 엄청 나오는 겁니다. 아무튼 좋습니다. 자, 어쨌든 자, 안팀장 추천하는 전략은 그렇습니다. 자, 상단에는 6,000원, 6,500원. 예. 하단에는 6,000원에서 매집하셔서 그냥 가만히 들고 계세요. 예. 가만히 들고 계시면 좋을 듯 싶어요. 그럼 어느 정도 수익이 상당히 날 거라고 보여져요. 자, 두 번째 기업은 어디냐면은 역시 PBA인데 야네는 삼성, LG 다 하고 있는데 실적이 더욱 JMT. 이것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그렇죠? <clears throat> 생각 안 나실 거예요. 근데 야네는 그 비중이 그 모바일, 나중에 오히려 아이폰이 출시되면 더욱 수혜받을 가능성이 더욱 높아요. 한국 컴퓨터 같은 경우는 좀 화면에 TV 나면 그런 좀 대형에 좀 많이 공급하는 편이고. 그래서 야네는 이제 그 주당순 2022년 1760원, 2023년은 1380원, 주당 순자는 7,500원, 영업이익률이 10%, 12%예요. 한국 컴퓨터보다 더욱 높죠. 부채는 17%이고 배당 150 주고 유동 주식 비율이 55%입니다. 그 야네 공장이 베트남에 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뭡니까? 영업이익률이 좀 높은 듯 싶어요.
근데 야네는 또 앞으로 micro OLED 칩에 들어가는 PBA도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답니다. 어쨌든 JMT 아주 좋죠. 좋습니다. 자, FPBA의 그 아몰레드의 FPBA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그 기판 있잖아요. 기판 위에다가 이제 전자칩을 이제 아몰레드 이제 용을 전자칩을 딱 해가지고 메인보드를 만드는 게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런 것은 아무나 공급하는 게 아니에요. 특정 기업들이 정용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네의 매출과 거기 이제 집중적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원래 국내만 공급하다가 아이폰까지 애플 그룹까지 이제 공급하게 되면 그거는 이거는 뭐 대박 나는 거죠. 근데 갈 가능성이 너무나 높죠. 왜? 최초라는 우리 단어를 꼭 잘 명심해 주시기 바래요. 시장은 항상 최초에 대해서 열광합니다. 아시겠죠? 그냥 주가가 막 급등할 때 따라잡아가지고 열광하지 말고 그거는 제일 안 좋은 투자입니다. 개인들이 위해서 주식에서 돈 못 벌어. 그러니까 항상 시장에 열광할 때 따라잡을 때 투자하면 그게 제일 안 좋은 거죠. 시장 판도는 시세의 그런 단기 시세에 너무 하지 말고 이 도대체 이 기업이 가치가 얼마 되는지 실적으로 보여주니까 너무나 좋은 거죠. 반영할 거로 저는 보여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외국인 기관도 요즘에 서금서금 계속 사들어오더라고요. 좋습니다. 이 중에 하나는 자, 그러면 이런 PBA는 PCB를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PCB는 안 만들어요. 참 PCB를 이전에 과거 공급했던 기업이 어디였었냐면은 자, 인쇄회로 기판이 PCB입니다. FPCB가 뭐냐면은 이제 flexible FPCB. 그러니까 휘 수 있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이제 앞으로 대세죠. Flexible 같은 거. 그러니까 PCB를 많이 공급하는데 과거에 그 애플에 많이 공급했던 이제 그러니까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FPCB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Flexible PCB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야네는 애플의 아이폰에 그 애플 그 전자기기가 상당히 수혜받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과거가 이 FPCB 채택이 없다가 요즘에는 좀 많이 채택하는 관계로 실적이 지금 끙충끙충 끙충 치고 가고 있어요. 괜찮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야네 이게 FPCB다 보니까 앞으로 삼성에 나오는 XR하고 그리고 이제 갤럭시 링에도 야네 이런 그 뭡니까 flexible FPCB가 채택이 되는 겁니다. 이게 시장의 기대치가 아주 높아요. 자, 2022년에 주당 수익이 660원 나왔고요. 올해 2023년에 1170원. 주당 준자산은 9,500원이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5%, 지금은 5%. 그 실적이 과거보다 엄청 좋아졌어요. 지금 좋아지는 추세예요. 지금 여기 이제 채택하는 이제 그 야네가 90%가 해외로 수출합니다. 수출을 해요.
그러니까 부채가 36%, 그 유동 주식수가 52%입니다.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이게 저는 뭐 한국컴퓨터 제이엠티 중에 둘 중에 하나 투자하시고요. 근데 만약에 삼성의 갤럭시하고 SR하고 같이 또 엮여서 좀 보시자면은 인터플렉스를 투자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전형적인 삼성하고 갤럭시의 양쪽으로 다 수혜받는 진정한 여기에 이제 OLED에 들어가는 flexible 이제 수출에 대해서 가장 수혜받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다른 거는 볼 필요 없어요. 딱 이것만 보시도록 하세요. 아무래도. 그래서 오늘 이 세 종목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다 좋은데 단기로는 한국 컴퓨터는 JMT가 주가 더 많이 갈 테고 조금 길게 본다면은 인터플렉스가 좀 더 많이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그런 제한다. 단기 자금으로 하실 분들 이쪽으로 크게 좀 금액이 좀 있으신 분들은 인터플렉스를 좀 분할 매집해가지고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월 7일입니다. 오늘 5월 1일이죠. 요즘에는 정치 아니 그 뭡니까 <clears throat> 국회에서 막 그 뭡니까 <clears throat> 특검 때문에 막 이게 막 그러니까 주식시장도 <laughs> 시장이 별 염려가 없어요. 정치가 워낙 뜨겁다 보니까. 그러니까 시장이 항상 이슈가 이렇게 매몰되고 있을 때 우리는 매집해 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슈화 돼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주목하기 시작하면 치고 올라갈 때는 우리는 예, 그때는 이제 좀 상황 보가면서 언제 챙길 것인지 동향을 쭉 지켜보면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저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번에는 제품이 출시가 되는 거예요. 직접 매출에 지금 영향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단순 테마가 아니라는 거죠. 뭔 말이죠? 그러니까 우주항공청 같은 경우에는 <laughs> 좀 테마성이 강하죠. 물론 수혜는 되는 거는 맞는데 바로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현실적으로 보면 이게 더욱 강하죠. 강하죠. 그렇습니다. 오늘 화장품 보니까 <laughs> 생각보다 크게 강하지가 않던데 <laughs> 뭐 일단 한번 투자하시다가 이 황금 연휴에 모멘텀이라는 게 그래요, 여러분. 치고 올라가야 돼요. 그 이제 그 모멘텀 발생하는 그 기간이나 구간이나 안 가면은 모멘텀이 상실하는 거예요. 어차피 시장은 조정기에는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해요. 지난번에 그 뭡니까 의료 개혁에 관련해 가지고 의사 정원 같은 거 막 그런 거 우리가 또 투자했잖아요. 그 기업 이름 뭐지? 메가스터디 같은 거. 투자하다가, 아니, 정부가 계속 확정해서 하겠다고 하는데도 주가 안 움직여요. 거기 왜 그러냐면은, <laughs> 물론, 움직이면 감사하고 안 움직이면 철회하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손실 것도 없는데. 하는 거죠. 그 메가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대주주 지분이 너무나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테마가 잘 안 타는 그 경향이 있더라. 좀 아쉽긴 해요. 근데 손실 난 거 없잖아. 근데 항상 이런 정부의 이런 이슈가 할 때는 투자해야 돼요. 해야 돼. 잘못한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모멘텀 구간이 있을 때 치고 가면 오케이, 안 치고 뭐 회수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거 투자하면 되죠. 그거 우리 회사 뭘 또 투자하면 전쟁에 또 투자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국 석유를 15,000원에 사서 한 며칠 딱 투자하니까 유가 급등하니까 21,000원까지 치고 올라간 바람에 바로 매도하고 나왔죠. 왜? 유가가 많이 안 오를 것이라는 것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커요. 미국이 지금 이제 석유 생산량을 아주 많이 늘려가지고요. 과거처럼 전쟁에 그 이제 석유의 그 피해가 크게 크지가 않습니다. 이 아무래도 그 뭐 얼마 전에 이제 그 한 2년 전에 보면은 사우디가 좀 미국하고 삐그덕하면서 좀 관계가 안 좋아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바이든 입장, 바이든은 석유 캐는 것을 좋아하진 않는데, 근데 어찌나 경제를 위해서 물가 잡기 위해서 석유를 대량 이제 그 뭡니까 생산을 이제 나서면서 이제 수출까지도 해요. 미국 같은 경우에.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예, 전쟁에 크게 영향받지 않는 거죠. 그 전쟁 테마를 확 터지면은 그냥 치고 파고 이제 나오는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뭔가 이게 다 항상 단기예요. 단기는 우리는 얼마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냥 단기 접근하는 부분이 있고, 장기 투자하는 거 있고, 그거는 분명히 우리가 그 이제 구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 투자는 그런 거예요. 미리 잘 준비해 두시고 치고 가주면은, 화장품도 마찬가지예요. 미리 매집해 두었다가 항상 미리 매집해 두어야 돼요. 매집해 두었다가 그 구간에 치고 가면은 thank you, 안 가면 그냥 회수하면 돼요. 오히려 움직일 때 사줘야 되는 거예요. 단기 투자 핵심은 여기 있습니다. 그래야 내가 잘못 판단하더라도 손실이 안 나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치고 올라가면은 그럼 수익 내는 거고, 안 치다? 그러면은 나는 그냥 회수하면 되는 거예요. 그 구간에서. 이게 화장품도 마찬가지 황금 연휴가 뭐 5월 1일에서 뭐 길어야 5월 10일이죠. 이 구간에서 투자하면 되죠. 만약에 진짜 운 좋게 뭐 상가 두 방 나오면 그냥 팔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단기는 그렇게 투자하는 겁니다. 안 나왔다? 회수하면 되고. 그러면은 이제 다시 이제 아몰레드 같은 거 이건 투자하셔도 되죠. 이거는 테마 아니죠. 아니에요. 테마가 아니라 시장 가치주가 확실히 지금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기관들도 지금 딱 눈총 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볼 필요 있겠습니다. 그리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5월 달에 그 기업의 그 value up 같은 거 이제 발표를 하고 했는데 아무래도 시장은 상당히 실망스러운 것 같아요. 중국마저도 이제 그 value up 프로그램 같은 게 국가의 이제 뭡니까 법을 제대로 이제 그 제재를 좀 강하게 해서 법적 풀을 이제 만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그냥 기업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도록 이제 그런 방향으로 하고 있죠. 좀 많이 아쉽네요. 예. 그래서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만약에 정부에서 진짜 강하게 value up을 하겠다고 법적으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안 하면 뭐 이제 뭐 이렇게 뭐 소각한다든가 막 뭐 어떤 식으로, 예. 주주 환원제를 강하게 법적으로 제정시킨다면 그러면은 보험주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겠죠. 근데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외국 사람들은 보험주 억수로 쓸어 담고 있더라고요. <laughs> 어떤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근데 그럴 수가 있죠. 앞으로 이제 채권 금리가 있잖아요.
만약에 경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금리를 내리버리면은 보험회사들은 그 채권 평가 이익이 늘어나요. 걔네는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1%만 올라도 기업의 그 이윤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조단위니까. 그러니까. 걔는 걔네 주가는 몇천 밖에 안 하잖아요. 엄청나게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금리 내리 거라, 지금 그런 소식 나오는 것도 있어요. 워낙 지금 국내 그 이제 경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상황이 미국보다 먼저 금리를 내리자는 그런, 예, 시장에서 그런 그 이제 뭡니까 그런 추세가 계속 돌고 있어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막 물가 때문에 지금 소비도 안 일어나고 막 그러다 보니까 국민 생활이 너무 힘들죠 지금. 예, 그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항상 칼이라는 건 양면이 있는 거예요. 이 칼에 지금 이 모든 경기 불확실한 중심이 뭐가 있어요? 환율이 있는 거죠. 환율. 그러니까 수출주가 엄청 좋아지는 거예요. 뭐 반도체하고 자동차, 예, 그런 거죠. 예, 제가 금방 말했던 것은 이제 뭡니까? 그런 거는 단순히 좀 테마에 접근한다면 반도체하고 뭡니까? 자동차주 같은 그런 관계 회사들은 직접적으로 지금 환율의 혜택을 받으면서 기업의 실적에 수출하면서 계속, 예, 시장 가치를 끌어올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은, 예, 주거 보시다가 한번 열풍 불 수도 있으니까, 한번 반도체 중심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과거에 SSD에 관련해서 메모리 반도체에 들어가는 뭐 몇 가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다시 말씀드렸다면은 뭐 TLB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건 꼭 잘 볼 필요 있습니다. 예. 야네도 PCB를 만드는데, 근데 야네 그 TLB 같은 경우에는 TV 모니터 이게 아니라 반도체 PCB를 만드는 거예요. SSD나 SSD 그리고 뭐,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최근에 나온 보도인데 삼성 SK 이제 앞으로 CXR라는 그 뭐 AI 가속기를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야네가 이 CXR PCB 모듈 샘플을 공급을 했대요. 이게 뭐가 그거냐면 이 PCB 다층이 24층으로 지금 한다고 하네요. 상당히 기술력이 이제 뭐 검증받고 있는 와중에 있습니다. 예. 이게 만약에 이 모듈이 이제 채택이 된다 하면은 그 뭐 game over죠. AI 가속기가 앞으로 엄청나게 많이 필요할 겁니다. 얼마 모르겠어요. <laughs> 엄청 많이. 예. 예. 그러면은 주가 이거는 날아가는 거죠, 그냥. 채택만 된다면은. 그래서 이 TLB 동향 잘 지켜보세요. 안 간다고 너무 무시하지 말고 금액이 좀 돈이 좀 많으시면은 먼저 조금 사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좋은 회사입니다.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한양 ENG도 진짜 좋은 회사예요. 한양 ENG도 좀 사두보세요. 자, 제가 말한 거는 반도체 각 분야마다 다 틀리죠. 분야는 본인이 선택하세요. 저는 범위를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가능성이 있는 것을 여러분 좀 선택해서 투자하시면 한양 ENG도 앞으로 분명히 많이 갈 거예요. 좀 기대해 보셔도 됩니다. 반도체 공장을 지금 뭐라 해야 되죠? 지금 완전히 전쟁이죠. 미래 시스템 반도체 이제 AI 반도체 이제 전쟁이 일어나는 전쟁.
그러니까 일본은 일본대로, 이제 미국은 미국대로, 중국은 중국대로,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대로. <clears throat> 또 우리나라는 기술이 있으니까. 그래서 앞으로 클린 룸 관련 기업들도 매출이 엄청나게 이제 한 분 뜨겁게 달구질 거예요. 근데 거기 데이터 센터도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은 주가가 안 간다고 해서 무시하지 말고 관심 좀 두었다가 시장 동향이 언제든지 이쪽으로 수급이 확 들어올 수가. 이거는 뭡니까? 실제적으로 시장이 돌아가는 지금 현금, 그러니까 바로 매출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시장 가치가 아주 높게 평가를 해줘야 되는, 이게 테마하고 이게 구분이 되겠죠. 바로 매출이 발생하는 건 시장 가치를 높게 주시면 프리미엄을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것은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들의 쌍거리 매출 들어오면서 중장기로 계속 오릅니다. 이거. 시장 동향이 지금 AI 데이터 센터에 아마존 웹서비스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 100에 90에 가는 거예요. 단지 시기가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러 가지를 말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시장 동향이 시작되면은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이제 장중에서 판단해가지고 결정해야 되는 것이 가장 현명적인 거죠. 아무튼 좋습니다. 반도체는 지금 투자하셔야 돼요. 다른 데 투자하면은 꽝. 예. <laughs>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런 거는 뭐 너무 많이 투자는 하지 마시고, 시장 동향 돌아가니까 단기 자금으로 좀 접근해가지고, 이렇게 투자해보면은 단기간이라도 좀, 좋은 수익이 나볼 만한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짧게 하죠. 짧게 하고 오늘 여기까지만 방송하도록 하고, 시장 동향은 이제 5월 7일 날 주지합니다. 그럼 그 좌우에 또 시장에 어떤 일들이 발생할까? 근데 중간에 또 그 뭡니까? 식품 관련 그것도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 그 <clears throat> 전세 사기 특별법도 이제 통과되고 했으니까 앞으로 정부가 이제 이게 전세 사기에 관련해 가지고 시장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시면은 그 제가 지난번에 그 리파인 같은 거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저출산이나 전세 사기나 정부에서 다 뭡니까? 부동산 시장에다가 자금을 융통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그 이제 뭐 전세 보증금이라든가 전월세 보증금이라든가, 그 주택담보대출, 주택담보대출이라든가, 그리고 뭐 전세 전환 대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부동산에 대해 유통자금이 훨씬 많이 규모가 늘어나겠죠. 저출산하고 전세 사기 특별법 이거 모든 것이 이제 갖추게 된다면 저출산에는 한 50조를 지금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50조면 얼마예요? 우리나라 1년의 예산 거의 10%죠. 그러니까 그러면 난리 납니다. 난리 나요. 어쨌든 그리고 시장 현실적으로 이게 또 테마고 테마긴 하는데 또 재미있는 게 뭐냐면 지금 워낙 부동산 조정기가 깊숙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모두 전월세로 사람들이 모이고 있죠. 그러면 야내 매출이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리파이. 그래서 한번 볼 필요 있어요. 테마뿐만 아니라 시장 가치도 상당히 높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시장 중심은 아니에요. 아무튼 단기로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투자하셔도 무리 없이 좀 수익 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아시겠죠? 아무튼 저는 9,000원대부터 계속 말씀드리는데, 뭐 하나라도 쌀 때 사두세요. 막 눈이 번쩍번쩍할 때 막 투자하느라고 하지 말고, 그건 진짜 제일 어리석은 거예요. 자, 제가 요즘에 많은 종목들 말씀드렸었는데, 근데 이제 본인 제가 계속 말씀드린 시장이란 건 항상 중심이 있는 게 있어요. 중심대로 순차적으로 주가가 그렇게 안 가더라도 중심을 먼저 투자하고 여유 있으면 다른 거고, 그리고 지금은 조정장입니다. 상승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 투자하실 때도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떠한 종목을 12,000씩 산다, 2천만 원씩 사겠다면 1,000만 원씩 뭐 2회 분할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뭐 2천만 원인데 막 종목을 막 3, 4개씩 사버려. 그거 안 됩니다. 그 죽는 길이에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시장 중심은 뭐다? 반도체. 반도체. AI 생태계라든가 이런 거. 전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력도 AI 생태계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원전도 마찬가지. 원전도 AI 생태계입니다. 아시겠죠? 앞으로 같이, 그리고 뭡니까? 그리고 앞으로 이제 데이터 센터, 여러 가지 기술이 들어가잖아요. 기본적으로 클린 룸 같은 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데이터 센터만 들어가는 새로운 이게 뭐 냉방기 기술이라든가 이런 거. 그렇죠? 그러니까 <laughs> 저는 종합 세트를 다 말씀드렸어요. 시장 동향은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이제 장중에 판단하시는 것이고. 그냥 단기적으로는 아몰레드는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투자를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당 얼마라도 단기로 좀 투자하시면은, 좀 좋은 성과 나실 거예요. 시세 나오더라도 바로 팔려고 하지 말고 좀 잘 대응해가지고 좀 소식 있게 투자하면은 수익률이 좀 짭짤하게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에 또 찾아뵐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